안녕하세요. 책며들다의 책 읽어주는 사서 초월도서관 황현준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레일 라운즈의 아주 작은 대화의 기술입니다. 이 책의 원제는 How to Talk to Anyone이며 부제는 힘들이지 않고 사람의 마음을 얻는 80가지 인간관계 기술로 저자는 사람들과 원활한 관계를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대화 방법을 소개합니다. 책에서 이야기한 80가지의 조언 중 인상 깊었던 몇 가지 중 하나는 누군가를 처음 만날 때 오랜만에 옛 친구를 만난 것처럼 대하라는 것입니다. 누군가를 만날 때 마음속으로 그 사람이 오랜 친구나 예전에 정말 좋아했던 사람이라고 생각하게 되면 실제로 오랜 친구인 듯 행동하지 않더라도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이 표정과 몸짓으로 드러나기 때문에 상대방도 그 호의와 따뜻함을 충분히 느끼게 된다는 것입니다. 강아지가 반가운 마음에 꼬리를 흔들며 주인에게 다가가듯 자연스럽게 관심과 호의를 표현하면 상대방도 호감을 느끼게 되는 것과 같습니다. 이러한 조언을 읽고 사람을 대할 때의 마음가짐과 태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저자는 누군가에게 칭찬을 받았을 때 부메랑 던지기라는 방법을 제안합니다. 이는 부메랑을 던지게 되면 되돌아오듯 칭찬한 사람에게 칭찬의 부메랑을 던지는 것으로 칭찬받았을 때의 좋은 기분을 상대방에게 다시 돌려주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직장 상사가 감기는 이제 나았어요? 라고 물었을 경우에 네, 아니요로 단순히 대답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많이 좋아졌습니다. 걱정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감사의 표현을 덧붙이는 것입니다. 저자는 이렇듯 상대방의 호의와 진심을 인정하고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이 칭찬하는 사람과 칭찬받는 사람 모두에게 긍정적인 경험이 된다고 말합니다. 저는 그동안 누군가의 관심과 질문에 감사함을 느끼긴 했지만 이심전심이라 생각하며 굳이 표현을 하지 않고 넘어간 적이 많았습니다. 이러한 작가의 부메랑 던지기 내용을 읽고 앞으로는 상대방의 관심과 칭찬에 감사한 마음을 좀 더 적극적으로 표현하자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처음 사람들을 만나 가벼운 대화를 시작하는데 어려움을 느껴본 적이 있는 사람, 성공한 사람들의 대화 기술이 궁금한 사람, 또는 대화를 통해 사람들과 원활한 관계를 만들어가는 것에 관심이 있으신 분께 이 책 아주 작은 대화의 기술을 추천드리며 책며들다를 마칩니다.